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으로 311번째 시간입니다. 자, 드디어 오징어 2, 아, 오징어 2, <laughs> 오징어게임 시즌 2가 개봉이 준비를 앞두고 있죠. 12월 26일인가 이제 한다고 하는데요. 관련돼서 이제 황 감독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제 기본적으로 티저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유튜브 보시면 여러분 많은 자료 보실 수 있는데요. 그 티저가 한국판이랑 그 영어판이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섞어서 보면서 사람들이 뭐 별걸 다 이제 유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게임이 있는지 미리 궁금하니까요. 그래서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특히 황 감독이 이번에 시즌2에서 강조하고 싶은 나름대로 영화 속에 들어가 있는 뭐 작은 사상, 철학 그런 걸 이야기했는데요. 그 부분에 관련돼서 영자신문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목을 보시면 자, 첫 번째 쉽죠. Squid Game 시즌 2가 자, raise tension, 긴장을 고조시킨다는 뜻이죠. 근데 왜 긴장을 고조시키냐? With 자, bold O and X mark. 여기 저 그림 보시면 굵은색으로 O하고 여기 X 마크가 있죠. 이 두 가지가 나뉘어요. 사람들이 뭐 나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긴장을 고조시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The upcoming Squid Game Season 2. Upcoming은 좀 있으면 다가올, 좀 있으면 이루어질 그런 말이죠. 자, Squid Game Season 2가 will depict social division even more vividly. 자, depict는 묘사하다죠. 뭘 묘사하냐? 사회의 분열, 사회 갈등 과정을 여기서 이제 묘사하는 것 같습니다. Even more vividly, 훨씬 더 생생하게. 자, 컴마 찍고 using 하면서 뭘 하면서 a set design, 여기 set design을 사용했죠. 근데 that 이것이 F large O and X mark. 자, 영어 한번 해볼까요? 어떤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이 특별히 O와 X가 그 그림에 굉장히 뭐 주된 그림이 된다. 이것을 특별히 강조한다. 이것이 나타나 있다 할 때 이제 쓰는 이제 통합적인 영어 표현이 뭐 있어요. F가 뭐죠? 그렇죠. 흔히 우리가 피처링 한다고 그러죠. 피처가 모양을 만든다 그래서 뜻으로서 F E A T U R E. 자, 디자인이 단수니까 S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표현을 많이 잡아주셔야 돼요. A set design that features large O and X mark. A set design that features large O and X mark. 그것이 어디 있냐? On the floor of the participant huge dormitory. Participant 커다란 dormitory. 나름대로 기숙사인데 거기에 모여있는 floor에 O and X mark가 feature 모양이 있다 이 뜻입니다. 자, the new addition is designed. 이번에 새롭게 첨가가 된 개념이 있는데 이것이 is designed to 뭐 하기로 디자인되어 있냐? Is designed to highlight division and tension. 이것은 특별히 갈라놓고 그다음에 갈등 구조 이 두 가지를 highlight 강조하기 위해서 특별히 디자인되었다라고 디렉터 황동혁 감독이 explained 설명하였습니다. At a press event. 자, 기자회견에서 말했죠. 행사를 개최할 때 쓰는 동사가 hold 많이 보셨죠? 그러니까 event, 그다음에 hold의 과거분사 held on the set of the Netflix popular Korean original series. 자, 여기서 개최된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Globally, 세계적으로 이제 황 감독이 얘기해요. There are conflicts, 갈등이 있는데 based on region and religion, 지역적, 그다음에 종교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한 갈등이 있다. Domestically, 국내적으로 we also see, 우리는 또한 뭘 보냐면 many division, 많은 분열과 갈라짐을 보는데 age, gender, geography, and social class. 자, 뭐 같아요? Age, 나이, gender, 성별, geography, 지역, 그다음에 social class. 이거로 인해서 만들어진 많은 뭐 그런 거죠. 영어는요, 그 전치사가 특별히 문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도 있지만 거의 다 생략된 말을 써요. Many division과 뒤에 age 사이에는 무슨 말이 생략돼 있을까요? 그렇죠. 많은 분열이긴 분열인데 뭐에 의해서 만들어진 which is made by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by가 들어가는 게 맞죠. 라고 황 감독이 말했습니다. He often see people take side. 자, 뭐 별것도 아니지만 기본적인 grammar를 잡으셔야 돼요. See가 우리는 종종 본다. See가 지각동사라고 배웠죠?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이 문법 무시하시면 안 돼요. 여기 뭐 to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자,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원형이나 ing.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되지 to는 안 된다. 자, 우리는 종종 봅니다. People, take side. Take side가 뭐죠? 그 유명하게 편들기죠. 편들기 하는 경우 본다. And label. Label이 우리가 라벨이라고 그러죠. 뭐뭐로 규정하다. 레이블은 보통 as로 보통 봐요. 자, 그러니까 문맥상 people이 첫 번째 동사 원형이 take sides. 사람들이 편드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label, 규정하는 걸 본다. 다른 other group을 as wrong. 나와 다른 그룹은 잘못됐어 라고 하는 것을 주로 보게 된다. 그 다음에 이 표현도 참 영어식 표현이죠. Draw a line이 말고 한국어하고 똑같아요. 선 긋기예요. 그냥 똑같아요. They draw a line between. 사실 between까지 같이 보는 게 맞겠죠. They draw a line between 누구 사이에 줄을 자꾸 그어버릇한다. Who is O and who is X. Dividing the attacking each other. 여기서는 attacking each other니까 상대방을 공격하는 거. 그 다음에 dividing 나누면서 그리고 공격하는 거. 요 두 가지를 O랑 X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O and who is X 이 둘 사이에 경계를 가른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단순히 OX가 그 오징어 게임에서 OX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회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나는 맞고 너는 틀려라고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그 두 가지 구별되는 거 있잖아요. 지금처럼 O and X 같은 거 나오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도 있지만 사실 이런 부분이 무조건 다 이렇게 수용하고 무조건 다양성을 수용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사회에서 반드시 받아들여야 될 그 절대 기준이라는 게 더 분명히 있죠. 이런 것도 분명히 또 지키고 나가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무조건 다 맞다, 다 수용하면 된다. 이렇게 되면 사회가 큰 혼란에 빠지게 되겠죠. 학생들에게 좀 많이 이런 걸 좀 서로 얘기하고 좀 토론하는 편입니다. Between the illuminated mark, illuminate가 눈이 부시다, 비추다, 그러니까 비추고 좀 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표시가 있는데 OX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요거죠, 요거, 요거. 두 사이. 이게 지금 하늘에서 이제 조명이 내려와서 이제 OX로 표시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illuminate mark 사이에 요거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버튼 누르는 게 하나가 있네요, 여기에. 그러니까 둘 사이에 there is a button 있는데 where 거기에서 the 456 participant가 이거 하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컴마 컴마로 꾸며주는 말이죠. 그러니까 451명 참가자가 can vote, 투표할 수 있다. 뭐뭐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꾸며주는 말인데 보니까 massive cash prize, 엄청난 현금 상금. 자, 이게 뭐냐면 이거를 갖고 현재 지금 나름대로 경쟁하고 있다 이 뜻이거든요. 뭘 써야 될까요? 그렇죠. 꾸며주는 말이니까 일단은 분사를 써야겠죠. ing 형태. 경쟁하다 우리가 뭐라고 배웠습니까? compete라고 배웠죠. 제가 늘 말하지만 단어는요, 단어만 알면 안 돼요. 그 단어가 사용되는 표현을 다 아셔야 됩니다. compete는 여기서는 compete를 예를 들어서 competing이라고 썼다고 쳐요. 이러면은 돈을 경쟁한다는 뜻이에요. 말이 안 되고 compete는 뭐에 대해서 뭐를 타겟으로 경쟁하다 할 때 for를 씁니다. 그래서 오늘 competing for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갖고 하고 있는 참가자들이 can vote on 뭘 투표하냐? whether 바로 뭐뭐인지 아닌지가 whether to 동사 or to 이거 on 다음에는 명사를 쓰는 거니까 whether to continue, whether to end. whether to continue or end. 뭐 별것도 아니지만 잘 체크하셔야 돼요. 이거 할지 계속할지 멈출지를 투표하는데 뭐를 the deadly games, 이 끔찍한 무시무시한 games를 after each round, 각각 끝날 때마다. 이번에는 각각 라운드 끝날 때마다 결정을 한다고 하네요. 자, deadly는 여러분 그 뭐 시험용으로 잠깐 체크하면요 많이 배우셨죠? ly를 붙였지만 실제로 부사가 되지 않고 형용사가 되는 형태. 뭐 lovely, 친절한, 아니, 사랑스러운, friendly, 친절한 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ly를 붙여가지고 되는 것들 대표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The voting system, 투표제도 and the chaotic division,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이 혼돈스러운 서로 간에 막 갈라지는 이런 많은 모습이 또 컴마 찍고 꾸며주는 말 symbolized by the two bars, 바로 두 표시에 의해 상징되는 O와 X에 의해 상징되는 이 두 가지 것들이 are central theme, 핵심적인 테마다. In the second season, 이번 오징어게임 시즌 2의 가장 핵심은 바로 두 가지의 사회가 갈라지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다고 하네요. According to the director, 감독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자, 이게 이제 티저 영상에서 공개가 되는데 여러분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 운동장 돌아가는 트랙이 있어요. 근데 그 트랙에서 이제 또 사람이 또 이렇게 다쳐서 이렇게 죽어가지고 나오는 뭐 그런 그림도 이번에 공개가 됐네요. So overall, 전반적으로 the set for season 2, 이번 시즌 2의 set, 여러 가지 세팅된 모든 과정은 is slightly larger and taller. 전반적인 주변의 세팅이 다 크고 굉장히 좀 커요. large하고 taller 합니다. While retaining, 뭐 하는 동안에 retain은 그대로 보유하다, 보관하다거든요. While retaining its distinctive color scheme and design.
원래 오징어 게임이 갖고 있는 이 distinct 독특한 컬러, 이 색깔 있죠. 이 색깔과 색깔의 어떤 기술, 그다음에 디자인 이런 것을 그대로 보유한 채로 전반적으로 세트장이 굉장히 커지고 굉장히 길어졌고 했다고 합니다. 자, 그다음에 maze가 미로죠. 그러니까 maze-like가 미로와 같은 stairway 계단이 있었고 corridor 복도가 있었습니다. Stairway 계단, corridor 복도. The maze-like stairways and corridor will serve as. 영어의 serve as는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거든요. 자, 뭐로서 역할을 했냐? The backdrop, backdrop이 뒤에 배경이죠. For key moment, 핵심적인 순간에 바로 뒤에 있는 backdrop으로서 역할을 한 게 maze-like stairway였습니다. 자, for key moments of conflict among the participants. For key moment of conflict among the participants. 참가자들의 사이에 갈등을 나타내는 key moment의 backdrop으로서 serve as 역할을 합니다. 할 것입니다. 라고 according to director 최경선 씨가 또 말했습니다. Art director, 미술 감독인 최경선 씨가 또 얘기했네요. Please look forward to, look forward는 간절히 고대하는 얘기죠. Please look forward to see, to 다음에 ing입니다. 전치사. Please look forward to see. 자, 볼 것을 한번 고대해 주세요. 좀 이런 걸 기대해 주세요. What other places will come from here? 자, 다른 장소가 여기서 뭐가 튀어나올지 전혀 새로운 장소가 이번에 나오니까 한번 고대해 주세요라고 예술 감독인 최경선 씨가 말했습니다. 또 재밌는 세트장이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Season 2 picks up where the first season left off. 자, 영어식 표현. 시즌 2는 pick up은 시작하다. Where 어디냐? First season이 left off 떠났던 곳에서 시즌 2가 시작합니다. 자, 시즌 1 맨 마지막에 그 이정재 배우가 공항에서 다시 돌아오는 장면으로 끝나잖아요. 근데 그렇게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이 표현은 우리가 이해는 되지만 알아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Season 2 picks up 시작한다. Where the first season left off. 첫 번째 시즌이 끝났던 곳에서. 자, with 기훈. 기훈이죠. 거기서 송기훈. 예, 실제 이정재가 the previous winner deciding not to board the flight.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줄친 거 눈에 보이시죠? 이거 지금까지 우리 너무 많이 나왔죠? With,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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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with 한데 뭐 나왔죠 맨날? With 가운데 어떤 목적어 그다음에 ing나 pp가 나오죠. 자, 시즌 2가 시작을 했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 시작하냐? 거기 나오는 기훈이가 decide 결정을 해요. Not to board a flight. 비행기에 승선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있는 상태 이겁니다. 어디로 가는 비행기요? To the United States. 딸을 만나러 뭐 가는 뭐 그런 거였죠. Instead, 그 대신에 he returns 돌아온다 with a new purpose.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돌아옵니다.
이 장면이 이번에 공개가 됐어요. In the teaser for season 2, 시즌 2의 티저에서 released earlier this month, 이번 달 초에 공개된 티저에서 he urged, 촉구하다 everyone to leave the game immediately. 이번에 그 사람이 여러분 여기로 떠나야 돼요. 여러분들은 다 죽어요. 라고 이제 막 사람들을 말리는 그런 장면이 이번에 또 하나 공개가 되네요. He urges everyone에게 to leave the game immediately. 즉각 떠나라고 얘기했습니다. Warning them, 경고하면서 that 뭐라고 경고하냐? They will be killed 될 것이라고. 그러나 his desperate plea, 그의 이 절실한 plea, 간청이 goes unheard. 참 이거 표현 많이 나오죠. Go. 영어의 go 동사 다음에 형용사 쓰면 어떤 상태가 되다 해서 우리가 이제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표현이죠. 이거 기억나십니까? Goes extinct. 멸종되다, 소멸되다 이 뜻이에요. Goes unheard. Goes unheard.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아무도 들리지 않은 상태로 갔다. 자, 메아리로 고고한 메아리로 돌아왔다. 예, 알아두면 좋은 표현입니다. Goes unheard. As 뭐함에 따라 the participant chant. 참가자들이 chant. 환호성을 지르는데 거기서 이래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럽니다. 거기서. One more game, one more game 이러면서 예, 이정재가 아무리 해도 먹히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The second season is set for release. 이 be set 뭐뭐 할 예정이다. For release. 출판, 아니 출판이래. 발매될 예정이다. 12월 26일 날. 또 with a third season. 이야, 근데 이번에 시즌 3까지 planned for release next year. 내년에 시즌 3까지 나온대요. 여기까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유럽에서 벌써 이게 지금 공개가 됐다고 하는데 유럽 사람들이 뭐 기립박수 쳤다고 하더라고요. 자, 관련된 뭐 영화가 공개된 건 아니고요. 관련된 내용이 공개됐겠죠. 자, 이것도 많은 사람이 관심 있게 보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징어 게임이 단순히 그냥 뭐 영화가 재밌어서가 아니라 결국은 이 한류 컨텐츠가 전 세계를 이렇게 정말 엄청나게 강하게 잠식하면서 나가고 있는 그런 거. 한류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저도 빨리 이런 거 만들어야 될 텐데 실력이 없어가지고 많이 많이 연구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오징어게임 시즌2 이제 앞으로 나온다는 거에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거기서 얘기했던 감독의 어떤 사상에 대한 이야기, 영자신문으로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오늘 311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